안녕하세요. John Chung입니다. 1월 7일 stimulus 협상을 포함한 미국 경제, 정치 등 시사 관련 업데이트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통령 선거 결과가 확정되었습니다. 의회 상하원 합동회의에서 선거인 단수 306대 232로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의 당선이 확정되었는데요. 애리조나, 펜실베니아에서 선거 결과에 대한 이의 제기가 있었습니다만 상하원 표결을 통해서요, 부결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번 상하원 합동회의에 시위대가 난입한 사태를 두고 세계 지도자들의 실망과 비판이 나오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미국의 전직 대통령들뿐만 아니라 주요 세계 정상들 그리고 국제사회 지도자들의 비판적인 목소리가 소셜미디어와 언론을 통해 나오고 있는데요. 이들은 이번 사태에 대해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우여곡절을 거쳤지만 이변은 없었습니다. 미국 의회가 조금 전이었죠. 7일 오전 새벽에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의 대선 승리를 공식적으로 확정했습니다. Days of Turmoil, 그러니까 혼란스러웠던 하루를 마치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이 당선을 확정했다라는 그런 머리글이죠. 바이든 당선인은 최종 결론에서 이 승리 요건이자 전체의 과반인 270명을 훌쩍 뛰어넘는 306명의 선거인단을 확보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232명의 선거인단을 확보했고요. 이날 양원은 이 투표 결과를 그대로 인증했는데요. 양원에서 벌어졌던 합동회의는 이 상하원 의원이 각각 한 명 이상씩 특정 주의 선거 결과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면 양원이 별도 토론과 표결을 거쳐서 결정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되었죠. 양원에서 모두 과반 이상 찬성을 해야만 해당 주의 선거인단 집계를 전체 선거인단 그 결과에서 제외할 수 있었는데요. 알파벳 순서에 따라서 각 주에 대해 진행이 되었었고, 애리조나 주에 대한 진행이 되던 그런 상황에서 아시다시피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 시위대가 의사당에 난입하는 그런 초유의 사태로 인해 정회가 되었었던 거죠. 그리고 정회 이후 6시간 만에 회의가 재개되었었고요. 그래서 결국은 날짜를 넘겨서 오늘 7월 새벽까지 이어졌고 최종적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후에 진행된 그 회의에서는 애리조나 주에 대한 공화당의 이의 제기 그리고 또 펜실베니아 주에 대한 이의 제기로 별도 토론과 투표가 이어졌습니다만 두 개 주 모두에 대해서 이 투표 결과는 유효로 인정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이 형식적으로 여겨져 왔던 이 의회 인증 과정이 이 트럼프 대통령의 불복 움직임과 맞물려서 굉장히 어떤 주목을 받았던 거죠. 대선 결과를 확정짓는 마지막 관문으로 주목을 받았었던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트럼프 지지 성향 그 공화당 의원들, 상원 하원 의원들이 이의를 제기하겠다라고는 했지만 실제 뭐 당선 확정에 큰 어려움이 따르지는 않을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만, 그러나 이제 전날 오후 1시부터 개시됐던 합동회의가 이 시위대의 그 의사당 난입이라는 초유의 사태로 인해 정회가 선언되면서요, 문제가 더 심각한 그런 상황으로 치달았었던 거였죠. 바이든 당선인은 이제 공식적으로 오는 1월 20일 대통령으로 취임하게 됩니다. 관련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인데요. 본인의 대통령직이 끝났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의회가 바이든 당선인의 승리를 선언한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은 본인의 이 presidency, 대통령직이 이제 끝났다라는 것을 인정했다라는 그런 정치 전문 매체 힐지의 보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트윗 관련된 내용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의회의 바이든 당선 확정 직후에 이 성명을 내고요. 투표 결과에 나는 반대하지만, 그리고 또 팩트가 나를 지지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orderly transition, 그러니까 질서 있는 인수인계, 권력 이양을 할 것이다 라는 그런 발표를 했네요. 그러면서 오직 합법적인 투표, 표만을 집계하는 그런 싸움은 계속해서 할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를 했고요. 또한 역대 대통령 중에 가장 훌륭했던, 가장 위대했던 이 첫 번째 임기가 끝났다라고 하면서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 계속해서 Make America Great Again을 하기 위한 그런 싸움을 시작하겠다라는 그런 발표를 했네요. 그런데 지금 이거를 보면서 좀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은 이 댄 스캐비노라는 분이 백악관의 부비서실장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본인의 트위터를 안 썼다라는 거죠. 이유는요, 트위터가 어제 오후에 트럼프 대통령의 트위터 계정을 정지시켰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이 트위터가 트럼프 대통령 계정을 정지시킨 건 처음인데요. 선거 관련해서 계속해서 맞지 않는 좀 위험한 그런 발언을 한다는 이유였었고요. 규정 위반이 계속될 경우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계정을 영구히 정지할 수도 있겠다라고 경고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번 상하원 합동회의에 시위대들이 난입한 그 상황에 대해서 전직 대통령들과 해외 정상들이 실망을 표했다라는 그런 기사인데요. 먼저 이 전직 대통령들이요, 실망했다라는 그런 기사입니다. 의회에서의 반란, 난동이죠. Insurrection 하면은 반란 뭐 이런 뜻인데요. 먼저 부시 대통령입니다. 뭐 아시다시피 공화당 출신 대통령이죠. 이날 성명을 통해서요, 아주 sickening and heartbreaking 이니까 끔찍하고 가슴 아픈 그런 장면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선거 결과에 대한 논쟁이 마치 민주공화국에서 발생하는 게 아니라 이건 banana republic에서처럼 벌어지고 있다라고 개탄했습니다. 뭐 바나나 공화국이라는 것은 뭐 우리말로 뭐 봉숭아 학당 정도 될까요? 일상적인 정정 불안과 이 부패에 시달리는 그런 저개발국들을 일컫는 표현입니다. 이어서 빌 클린턴 대통령의 성명도 이어지는데요. 우리 의회, 헌법, 또 국가 전체에 대해서 unprecedented, 전례 없는 그런 공격 행위를 목도했다라고 하면서요. 오늘 이 폭력이라는 것은 자신이 패배로 끝난 선거 결과를 뒤집으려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이 그의 열성 지지자들이 부추긴 상황이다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오바마 대통령도요, 성명을 통해서요, 이 엄청나게 불명예스럽고 수치스러운 순간이라고 얘기하고요. 그리고 역사가 이 상황을 똑똑히 기억할 것이다 라고 했고요. 또한 현직 대통령이 계속해서 이 선거 결과에 대해서 근거 없는 거짓말을 멈추지 않았다라고 언급했습니다. 국제사회의 리더들도 역시 이에 대해 성명을 발표했는데요. 뭐 CNBC의 타이틀입니다. 국제사회 리더들이 시위에 대해서 굉장히 disgraceful하다, 불명예스럽다라는 그런 언급을 했다는 거죠. 먼저 영국의 총리 보리스 존슨 총리가 언급했습니다. disgraceful하다라는, 수치스럽다라는 그런 언급을 했고요. 또한 미국은 전 세계의 이 민주주의를 대표하고 있는 만큼 어떤 평화롭고 orderly, 질서 있는 정권 교체가 반드시 일어나야 되겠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캐나다의 이 총리 저스틴 트루도 총리 역시 걱정을 표현하면서요. 본인도 현재의 상황을 시시각각 목도하고 있다라고 언급하면서 이 미국의 민주제도는 강하고 모든 것이 곧 정상으로 돌아오기를 기대한다라고 언급했습니다. 프랑스의 총리죠. 마크롱 총리 역시 오늘 벌어진 이 일은 미국이 아니다. 분명히 미국적이지 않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고요. 미국 민주주의의 힘을 믿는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아마도 어제의 상황은 아마 오랫동안 역사에서 기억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이 오늘 1월 7일 준비된 뉴스 소식이었습니다. 뭐 stimulus 지원 관련해서 어제 오늘 새로 나온 여러 가지 업데이트 소식들이 있는데요. 이 내용은 뭐 사안의 성격상 별도의 영상으로 곧 이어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